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꾸자꾸 들을수록 사심이 생기는 사심한국사 에듀윌 최한나입니다. 자, 오늘은 사단원 조선의 성립과 발전에서 바로 조선 전기의 문화를 좀 살펴볼게요. 조선은 전기와 후기의 문화로 좀 나눠지는데요. 전기 같은 경우에는 좀 예를 들어서 뭐 도자기라든지 회화라든지 좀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전기의 문화 한번 좀 살펴보고, 사실 전기는 전반적으로 좀 자주적인 문화들이 좀 나타나고, 그리고 좀 독자적인 문화도 많이 나타나고요. 조선 후기는 조금 이렇게 좀 어, 사대하게 되면서 성리학적인 문화도 많이 나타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 그리고 좀 어, 뭐 풍속화라든지 서민 문화도 후기에 많이 나타나게 되죠. 자, 일단 조선 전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문화의 큰 이슈는 훈민정음입니다. 뭐 워낙 너무 중요하죠. 우리나라의 훈민정음은 세계 어디다 내놔도 이 한글은 우수하기도 우수하지만 편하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일단 남들한테 자랑할 수 있는 건 이런 거예요. 이게 진짜 신기한 거예요. 웃기 깍깍 깍깍 뭐 이런 거 다 쓸 수 있어요. 영어나 뭐 일어나 안 되는 단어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표현하지 못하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프리카에 언어는 있지만 문자는 없는 그런 아프리카 부족들도 쓸 수 있는, 실제로 쓰고 있는 부족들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 정도로 과학적이고 배우기 쉬운 훈민정음 세종대왕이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천사백사십삼 년에 창제했지만 반포하는데 육, 삼 년이나 걸렸어요. 왜 그러냐면 뭐 최만리 같은 그런 신하들이 어찌 이 대국에 그 문자가 있는데 소국이 이런 식으로 문자를 독창적으로 만드느냐, 중국이 화날 거다, 뭐 이상한 기괴한 문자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제 한문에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한문만 썼고 한문 명필 막 이런 거에만 꽂혀있던 분들이 이제 한글을 처음 봤을 때는 기괴한 문자라고 얘기했던 거죠. 그러다 이제 결국에는 반포를 했고, 그러면서 이제 보급을 합니다. 그래서 한글로 만든 용비어천가를 만들게 되죠. 역대 왕들에 대한 그런 찬양, 그리고 삼강행실도도 한글로 만들게 되고요. 이 하급 관리들을 시험할 때, 이제 인재를 채용할 때 한글 시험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양반들은 한문을 계속 사용을 했지만 이 한글을 사용함으로써 서민층도 한글 소설을 읽게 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한글을 접하게 되면서 지식이 보급이 되니까. 왜냐하면 이 한글이라는 거는 옛날에는 책을 읽거나 이런 지식들, 그것은 정말 양반들만 고유하는, 공유하는 그런 정말 이렇게 좀 좁은 사람들만 공유하는 그런 지식이었는데, 이제 한글을 창제함으로써 어린 백성이 이제 한글을 알게 되고, 우리말이 중국과 너무 달라서 표현을 하지 못하는 부분을 다 표현할 수 있게 되었죠.
자, 역사서로 넘어가면은요. 역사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선 전기에는 조선 건국의 명분, 정당성을 어필하기 위해서 역사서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고려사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고려사나 고려사 전료를 보면은요. 어, 고려 막바지에 막 공민왕은 자제위를 만들어서 남색에 빠지고, 그리고 신돈은 요승이고 조금 안 좋게 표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걸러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공민왕은 노국공주 죽고 나서는 완전 폐인처럼 막 살고 진짜 말도 안 되는 내용이 있어요. 이렇게 고려 말에 문제가 있으니 신돈이 신돈의 자식인 우왕과 창왕을 폐위하고 진짜를 올려야 된다. 폐가 입진, 가짜를 폐하고 진짜를 올리자. 이런 식의 명분으로 조선을 세웠기 때문에 고려 말을 좀 다소 안 좋게 쓴 내용이 바로 고려사와 고려사 전료입니다. 그래서 고려사는 기전체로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삼국사기 외울 때 사마천의 사기가 기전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서도 고려사기, 사기, 사기는 기전체, 이런 식으로 고려사는 기전체로 기억해 주시고 고려사 전료는 편년체로 쓰게 됩니다. 이미 고려사가 기전체로 썼기 때문에 이번에 고려사 전료는 좀 다른 스타일로 몇 날 며칠, 몇 날 며칠에 누가 이런 식으로 약간 일기 쓰는 느낌으로 조선왕조 실록 느낌으로 편년체로 쓰게 된다. 자, 그리고 동국통감 역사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최초의 통사로 중요한데요. 성종 때 서거정이 편찬을 하게 됐다라는 거. 동국통감은 이 단군 이야기, 단군의 건국부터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기나긴 역사를 쫙 썼다라는 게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선왕조 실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선왕조 실록이 있기 때문에 조선시대를 이렇게 자세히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정말 외국에서도 놀랄 정도로 기록의 정말 국가인 게 세세한 기록들, 저 조선왕조 실록에 별별 기록이 다 있어요. 이 조선왕조 실록을 깊이 들어갈수록 뭐 예를 들어 장희빈의 이런 외모에 대한 표현부터 유에프오도 나와요, 여러분. 괴 선반체가 뭐 나타나서 하늘이 뭐 이렇게 나왔다, 지진이 언제 일어났다, 뭐 이런 것들 되게 구체적인 내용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초와 시정기 등을 바탕으로 해서 편찬을 했다. 그러니까 사초라는 건 그때그때 왕의 그런 사초를 막 쓰고 그리고 시정기를 쓰고 해가지고 이 사초는 원래는 그, 어, 실, 그, 그 실제 왕이 읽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나 이렇게 안 좋게 썼어, 빨리 수정해줘 이러기 때문에 왕이 이제 죽을 때까지 오픈하지 않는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사관이 아주 객관수, 객관적으로 쓰려고 노력을 했다. 자, 그 다음에 지도에서는 혼일강의 역대국도지도 있었죠. 우리가 다 이미 앞에서 한 번씩 들었던 내용을 정리하는 거예요. 태종 때 혼일강의 역대국도지도는 아마 여러분 그림 나와 있을 거예요. 대략 아마 아프리카와 유럽을 이렇게 대충 정리하고 그 다음에 중국이 이따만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그 두 번째로 이인자로 커요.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과 아프리카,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 조선. 신대륙만 없을 뿐이지 나름 음, 세계지도다. 그래서 이제 오래된 세계지도라고 할 수 있고요. 동국여지승람 지리서로 성종 때 만들게 되죠. 성종 때 만든 게 동국, 동국, 동국지리지, 동국통감, 동문선이죠. 그래서 동국여지승람을 만든 이유는 국토를 이제 실체를 파악을 함으로써 국토를 이제 실체 파악해서 이제 좀 세금을 걷기 위한 그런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초반에는 중앙집권화의 목적이었다. 그러니까 세금을 제대로 걷기 위한 목적도 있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생겼고 행정이 어떻게 되어 있다라는 걸 좀 파악하기 위한, 이제 조선 후기로 넘어가면 이런 지리지가 정말 국토의 실체를 파악하고 이제 사람이 살기 정말 좋은 동네는 무엇이냐, 이게 사실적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바뀌게 된 건 조선 후기고, 이때는 이제 약간 지방 행정을 좀 파악을 하려는 중앙집권화 목적이다. 약간 좀 백과사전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지리서를. 자, 율리는 삼강행실도를 세종 때 만들게 되는데요. 설순이라는 인물이 만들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하고 연결하기 좋은 게 삼강행실도는 여자가 행실을 잘해야 되고 뭐 자기 아내한테 자, 아, 아내가 남편한테 잘해야 되고 뭐 이런 식의 부부관계라든지 그리고 이제 임금과 신하의 관계라든지 이런 관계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설설설 기는 느낌, 순하게 만들려고 한 것이다. 약간 유교적인 그런 의례서다. 삼강행실도. 국조오례인은요, 국가의 이런 그런 행사에 관련된 거, 국가에서는 회갑연을 어떻게 하고 장례는 어떻게 하고 국가의 의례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성종 때는 모든 게 완성한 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성종 때는 경국대전을 완성한 것도 있지만 이런 식의 의례를 정비한 것도 있었다. 세종은 삼강행실도. 그래서 세종의 시옷, 설순의 시옷, 삼강의 시옷 이렇게 연결해 주셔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경국대전은 설조 때부터 만들었지만 성종 때 완성을 해서 우리나라의 기틀을 마련했던 그러한 법전이다. 그래서 경국대전, 나중에 영조 때 속대전, 정조 때 대전 통편, 그 다음에 흥선대원 때 대전 회통으로 이렇게 이어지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의 정말 전반적인 기틀을 만든 법전 경국대전 아주 중요하다. 자, 이제는 종교, 민간신앙 이런 부분도 쭉 훑어볼게요. 조선시대는 숭유억불 사상입니다. 그래서 불교를 아주 억제를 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정도전은 특히 불교를 비판하면서 당시에 고려 말에 불교가 좀 문제점이 많았어요. 불교에서 종이도 만들고 사원수공업이라고 해서 물건을 팔기도 하고 고리대도 하고 사채놀이 같은 거를 불교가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의 문제점이 많았기 때문에 숭유억불, 불교를 억제했다라는 거예요. 불교는 억제했다. 유학을 숭배하고 불교를 억불, 억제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쇠퇴할 수밖에 없었고 다 산간불교로 산으로 가게 되고요. 정도전의 불시잡변만 보더라도 얼마나 숭유억불이었는지 알 수 있게 되겠죠. 그 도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남아있냐면 소격서가 남아있는데요. 이 소격서는 이런 대왕 대비 왕비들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들 낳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식으로 천지신명한테 비나이다, 그게 바로 소격서예요. 근데 이런 소격서를 중종 때 조광조가 없애자고 했기 때문에 막 대왕 대비들이 화가 나가지고 결국에는 조광조가 찍어내게 되는, 쫓아내게 되는, 조광조는 너무나 혁신적인 개혁을 많이 했죠. 현량과 소격서 폐지, 위훈삭제 이런 것 때문에 결국 조광조의 권유로 소격서가 폐지하게 됐고, 요것 때문에 미운 털이 박혔다. 그 다음에 이제 풍수지리설. 풍수지리설은 뭐 지금도 많이 남아있는데요. 한양이 길지다. 그래서 한양천도에 활용이 됐고, 우리나라의 풍수지리설은 유교적인 스타일 때문에 음택풍수로 아주 유행을 하게 돼요. 음택풍수라는 거 외울 필요, 외우실 필요 없고, 묘지, 묘자리를 쓰는데 아주 유용하게 썼다. 왜냐하면 자식이 부모님의 묘를 잘 써야지만 자식이 대대로 복을 받는다라는 이런 유교적인 마인드 때문에 부모님의 묘자리를 쓰는 이런 식의 풍수지리설을 많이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지방에 가다 보면은 와, 여기 경치 되게 좋은데 무덤 있는 데 있어요. 우리나라 아직도 그렇게 묘자리 쓰는 뭐 재벌 이런 데서는 꼭 그렇게 쓰고 있고, 아직도 살고 있는 집을 풍수지리적으로 보고서 명당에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 재벌들. 그래서 우리나라 용산구 쪽이 비싼 이유가 다 풍수지리적, 풍수지리적인 명당이라서 그런 거예요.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산, 강이 있는 한강이 있는 배산임수. 자, 그 다음에 천문학적인 부분에서는 세종 때 장영실의 활약이 있죠. 그래서 혼천의를 만들고 앙부일구를 만들고 이런 천체 관측의 혼천의, 앙부일구, 해시계 이런 것들 아주 정말 과학적으로 발달한, 이게 우리나라가 만약에 계속 갔다면 군사적으로도 좀 강국이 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좀 너무 성리학에 빠져서 좀 유교적으로 공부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과학기술 이 부분이 세종 때 가장 많이 빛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자격루, 물시계, 측우기는 이제 이런 강수량을 측정하는, 사실 측우기는 세종의 아들이었던 문종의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이렇게 비가 왔을 때 비가 오는 그 양을 이렇게 좀 이렇게 사발 같은 데 재다 보니까 비가 올 때마다 이렇게 재다 보면은 수치를 좀 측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로 이제 장영실을 붙여줬더니 이제 문종의 아이디어와 장영실의 기술로 만들게 된 거죠. 역법서와 관련된 부분도 칠정산 꼭 기억하라고 그랬죠. 우리 역법서, 우리 한양 기준으로 만든 역법서다. 그래서 더 기존의 수시력보다 훨씬 더 우리 현실에 잘 맞았다. 자, 그 다음에 농업도 자주적으로 바뀌었죠. 농사직설, 우리 농법서. 그리고 성종 때 금양잡록 같은 경우에도 강희맹이라는 신하가 이제 귀농을 했어요. 이제 사실 맨날 이렇게 책만 보고 막 공부만 하고 이렇게 중앙정계 정치 일만 하다 보면은 귀농해서 조용히 농사 지면서 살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농사를 지면서 시흥지방, 지금의 경기도 시흥지방에서 제가 직접 농사를 짓고 체험을 하면서 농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금양잡록이라는 개인적으로 농법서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중부지방에 이런 농업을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명종 때 구황차료 같은 경우 이건 조금 웃긴데, 기근이 들었을 때 먹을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이제 나무 껍질을 끓여가지고 죽처럼 먹으면 먹을만하다, 막 이런 식의 어떤 거를, 어떤 버섯을 먹을 수 있고, 뭐 이제 감자를 어떻게 먹고 이런 식으로 구황작물을 먹는 그런 내용, 약간 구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의학으로 넘어가면 향약 집성방, 요것도 세종 때 우리 약초를 가지고 만든 거 향약 집성방. 의방유치도 우리 의학서, 그래서 의학 백과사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때는 일반 백성들이 어디가 아프거나 할 때 의원도 별로 없었고 돈도 없었고 맨날 된장 바르고 막 그랬던 시즌이니까 어떤 약초를 쓰고 어떤 식의 민간요법을 써라 이런 것들 정리해 놓은 게 의방유치입니다. 의자가 들어가죠. 그래서 의학 백과사전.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그 다음에 활자 인쇄술에서는 자, 태종 때 주자소를 설치해서 개미자 만들었다고 그랬죠. 세종 때는 갑인자, 식자판을 해가지고 조립할 수 있다. 개미자와 갑인자의 다른 점은 개민자는, 개미자는 이게 밀랍으로 이렇게 딱딱 붙여요. 한번 붙이면 뗄 수 없어요. 영구적으로 계속 써야 돼요. 그럼 다시 또 활판 이렇게 책을 만들 때 또 조각을 해야 되죠. 하지만 갑인자는 한번 새겨놓은 그런 판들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식자판에 조립을 하는 거예요. 책 찍어내고 다시 또 그걸 또 조립을 해요. 왜냐면 계속 쓰는 한자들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조립 형식이 갑인자다. 자, 그리고 신기전과 화차, 요거 문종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문종의 아이디어로 신기전 한 번에 확 날아가는 그런 엄청 화살이 한 방에 나가는 막, 막 거의 뭐라 그러지? 폭죽이 쓰, 폭죽을 쏘듯이 그런 식으로 신기전 화차가 있고, 비격진천뢰 같은 경우에는 임진왜란 때 아주 잘 쓰게 되죠. 임진왜란 때 비격진천뢰를 이제 되게 일본 사람들이 무서워했는데 볼링공처럼 생겼어요. 이게 둥 이렇게 굴르면 이게 뭐람 하고 있을 때 팍 터져가지고 그때 당시 다이너마이트 같은 건데 이제 그게 안에다가 철제 파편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게 팍 터지면서 그 파편이 몸에 박히면서 아주 위력을 발휘하는 비격진천뢰. 그리고 그거를 꼬아놓은 그 횟수에 따라 그 터지는 그 시간도 조절할 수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비격진천뢰와 판옥선, 판옥선 뭐 거북선이라던가 우리나라의 이런 무기 기술이 조선전기 아주 대단했던 게 임진왜란은 우리가 막아낸 전쟁이에요. 우리가 이겼어요, 일본을. 왜냐면 우리 그때 함선에서 우리가 상상도 이렇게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튼튼했고, 그리고 우리나라 해안에서는 훨씬 더 판옥선이 유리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널쩍한 바닥 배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회전도 되게 잘 됐고, 일본은 좀 뾰족한 세키부네라는 뾰족한 그런 배라서 이 갯벌에 파묻혀 버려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많이 당하기도 했고, 어쨌든 우리는 우수한 판옥선 기술도 있었다. 자, 이번엔 건축 그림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에서는 자주 나오는 우리가 경천사지 십층 석탑 아시잖아요. 그거랑 아주 많이 닮은 약간 그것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는 탑골공원에 있어요. 서울 원각사지 십 층 석탑, 요게 탑골공원에 있기 때문에 이 탑골공원과 관련해서는 또 삼일운동과 관련해서 문제 자주 출제가 됩니다. 탑골공원, 뭐 삼일운동이 추진하고 이 공원에는 무슨 탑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의 영향을 받아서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해인사 장경판전, 요거는 조선시대에 만든 것이에요. 그래서 조선시대 초기에 팔만대장경을 여기로 옮겨오는데요. 이 장경판전에 실제로 가서 보시면 신기하게도 딱 그 저는 여름에 갔었는데 서늘한 기운이 나요. 그러면서 습하지 않고 서늘하면서 아, 이래가지고 이 팔만대장경이 보존이 잘 됐구나. 이게 자연스럽게 건조하면서도 서늘한 그런 기운을 잘 유지를 해줬던 거죠. 팔만대장경이 보존될 수 있는 최고의 그런 건축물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서원 건축 십육 세기로 넘어가게 되면 점차 이런 사림들이, 사림들이 이제 막 등용이 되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사림들이 성리학을 중시했던 그런 분위기에서 서원 건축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서원 같은 경우에는 제사의 기능과 자기의 그런 스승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성리학을 처음 도입했던 안향, 길재 이런 식의 자기네 스승들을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교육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원에 딱 들어가면은요, 청 가운데 이렇게 경당이 이렇게 있고 양옆에 동재, 서재 이런 식으로 기숙사 있고요. 경당에서 공부를 하고 가장 높은 곳에, 그러니까 서원은 보통 산비탈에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산비탈이면 가장 높은 끝쪽에 거기에 이제 뭐 이제 그런 사당이라고 그래가지고 자기의 그런 스승들을 모시는 제사의 기능을 하는 사당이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안동 뭐 도산서원, 이황의 도산서원, 뭐 많은 서원들이 우리나라 국내에 있죠. 최초의 서원은 백운동 서원. 백운동 서원은 안향을 모신 곳이고, 이 백운동 서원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하니 이황이 국가가 뭔가 좀 땅도 내려주고 국가가 좀 약간 혜택을 줘라. 그래서 노비도 주고 서적도 주고 땅도 주고 국가의 사액을 받았다. 그때부터 백운동 서원이 소수서원이 되기도 하죠. 자, 그리고 이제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것보다 여러분 교재에 있는 좀 깔끔하게 잘 보이는 그림으로 한 번 더 꼭 보시고요.
교재 펼치시고 지금껏 한번 찾아보세요. 몽유도원도. 안견의 몽유도원도는 세종의 아들이었던 안평대군의 그런 꿈을 그린 것인데, 딱 그림을 보면 이 봉우리가 실제 있는 모습보다는 조금 더 기괴하면서 정말 꿈속의 모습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을 표현했다라는 게 참 대단한 거죠. 그래서 꿈속에서 본 그런 몽유도원을 그린 안견의 몽유도원도 조-, 대표적인 조선 전기 그림이고요. 그리고 강희안의 고사간수도 대표적인 조선 전기 그림입니다. 고사간수도는 여기 어떤 사람 남자가 이렇게 생각, 귀엽게 생각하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강희안의 고사간수도. 자, 그 다음에 이상좌의 송화보월도도 아주 유명한데요. 이상좌는 노비 출신의 이런 그림 그렸던 사람이라고 하는데, 송화보월도는 이 막 되게 이게 되게 좀 감명 깊은 그림인 게 막 이런 바위 안에 이렇게 지금 그림 대나무처럼 이렇게 있는데, 소나무, 소나무죠. 어, 소나무가 있는데 바람이 막 부는데도 거의 버티고 있는 그런 기개, 선비의 기개를 표현했다. 그래서 되게 좀 역동적인 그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이거를 지금 그냥 눈으로 보는데도 아, 바람이 되게 불고 있는 게 느껴지는. 그리고 또 유명한 신사임당의 초충도죠. 저 신사임당 같은 경우에는 요즘으로 예, 생각하면 정물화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주로 이런 나비와 이런 과일 이런 걸 많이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박과 나비를 잘 그린 신사임당의 초충도, 이런 것들이 다 조선 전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몽유도원도, 고사간수도, 그리고 송화보월도, 신사임당의 초충도 나오면 조선 전기고요. 나중에 진경산수화, 뭐 인왕제색도, 금강전도 같은 정선의 이런 진경산수화라든지 뭐 김홍도와 신윤복의 풍속화 나오면 조선 후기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선 전기에는 주로 양반들의 그림들, 신사임당도 뭐 이런 양반적인 그림들을 그렸다라는 거. 자, 이번에는 어, 음악, 문학, 도자기 볼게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한번 쭉 훑어보면서 정말 중요한 거 체크해가면서 잠깐 여러 번 그냥 눈으로 반복해서 익히는 게 중요해요. 자, 먼저 또 나오죠. 계속 나오는 게 십오 세기 동문선 시문집이에요. 성어정의역은 동문선으로 우리가 국어 시간에 배우는 그런 여러 가지 시조들 동문선에 다 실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김시습의 동, 금오시나 최초의 이제 소설이죠. 한글 소-, 한문 소설. 그래서 김시습 같은 인물은 그 세조 때 계유정난 때 이제 정계를 버리고 자기는 그냥 이제 소설을 쓰면서 살겠다 이런 식으로 김시습의 어, 금오시나. 그리고 성종 때 성현이 엮은 아악을 정리한 악학궤범이 있고요. 아악. 그리고 도자기는 고려 말에는 분청사기를 많이 만들었어요. 이 분청사기는 좀 서민에게 가까운 그런 도자기로 겉에가 약간 까끌까끌하고 투박한 미-, 매력이 있는데, 이 분청사기도 나름의 좀 매력이 있어요. 이게 겉에 이게 이 분청을 바름으로써 색깔을 표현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새기기도 하고, 그래서 분청사기, 음각, 어문, 편병. 그래서 지금도 분청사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분청의 매력이 무엇이냐 그러면 뭔가 이렇게 서, 서민들의 그런 애환을 담은 분도 있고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다 이런 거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반딱반딱거리는 이런 유약을 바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분청을 바르는 분청사기. 분청사기는 고려말, 고려말부터 조선 초까지. 자, 그러다가 이제 십육 세기로 다, 가다 보면 이제 사림들의 그런 선비 정신을 중요시하면서 백자가 유행을 하게 됩니다. 백자 달 항아리. 뭔가 이게 선비들의 고결한 하얀색 순백의 그런 고결한 정신. 자, 그리고 이런 백자 철화 매중문 항아리 이러면서 이제 뒤로 갈수록 뭐가 나오냐면 청화백자가 나타나요. 청화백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약간 과도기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난을 그린다던가 대나무를 그린다던가 파란색으로, 그래서 여기다 하얀색에다가 파란색 그림을 그리는 청화백자는 조선 후기로 이제 넘어가죠. 자, 그리고 십육 세기에는 관동별곡 등의 이런 가사문학이 나타나는데 정철의 관동별, 관동별곡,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 수능 때 많이 나왔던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자연과 함께 운치를 이렇게 누리면서 어디 어디로 와봤더니 어떻구나 막 이런 식의 약간 사대부의 그런 호방함을 뭐 느끼어주는 그런 관동별곡 가사문학이 유행을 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오늘은 조선 전기의 이런 문화 파트를 한번 쫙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세종 때의 과학의 발달 부분이라던가 거기서 주로 좀 많이 나오고, 그리고 회화, 고사간, 고사간수도와 이런 식의 송화보월도 정도, 그리고 특히 몽유도원도. 그래서 이 회화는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조선 전기 회화 확실히 알아두시고, 백자가 유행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뭐 이런 관동별곡이라든지 좀 양반적인 문학이 발달했다라는 거 쭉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문제 마지막으로 풀어볼게요. 자, 오십사 회 기출 문제인데요. 자, 밑줄 그은 왕의 재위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왕이 누구인가? 왕이 말하였다. 장영실이 나왔어요. 뭐 세종이겠죠. 장영실은 공교한 솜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총명하고 뛰어나 자격루를 만들었다. 그래서 장영실, 자격루, 이게 키워드가 되겠죠. 이것은 만대에 이어 전할 만한 기물로 그 공이 작지 아니하니 호군의 관직을 더해주고자, 한, 더해주고자 한다. 그리고 또 황희정승, 황희정승이 또 있었던 시기고, 장영실에게만 안 될 것이 있겠습니까? 라고 하니 왕이 그대로 따랐다. 왕은 세종이겠죠. 그래서 세종의 남자 장영실, 정조의 남자 정약용, 이런 식으로 세트 세트. 그래서 장영실 나오니까 세종이겠죠. 그럼 세종으로 해서 문제를 푸시면 주자소가 설치되어 계미자, 이게 지금 선지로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주자소, 계미자, 이거 태종이죠. 세종이 나오면은 갑인자가 나와줘야죠. 자, 그 다음에 훈련교범인 무예도보통지, 이건 우리가 아직 진도 나가지 않았지만 영조 정조 시기에 정조의 무예도보통지, 사실 이런 군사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았던 게 문종과 정조거든요. 그래서 정조가 무예도보통지를 만들고 이런 그 군사훈련 그런 걸 다 그림으로 표현을 했어요. 정조가 실제로 군사에 능했고 활도 아주 잘 쐈습니다. 그래서 무예도보통지로 장용영을 훈련을 했고 수원화성에서 수원화성의 서장대 앞에서 맨날 무예도보통지로 훈련하고 그랬거든요. 이건 정조입니다. 정조가 만든 군사 이런 훈련 교범. 그 다음에 삼수병으로 구성된 훈련도감이 설치되었다. 요건 임진왜란 때 만들게 됐거든요. 선조 때 만든 겁니다. 훈련도감은 왜 삼수병이냐면 우리가 그 일본이 쳐들어왔을 때 일본은 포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일본은 포수와 살수 들러붙어서 막 칼로 찌르고 이런 거 우리는 우린 그런 거 잔인해서 못하고 활만 주로 활로만 싸웠었는데 충격. 그래서 우리도 붙어서 싸우는 살수를 만들자 해서 포수, 살수, 사수. 사수는 원래 활. 그래가지고 삼수병입니다. 이것은 선조 때 임진왜란 때 만들었죠. 전통 항의항을 집대성한 동의보감이 완성되었다. 동의보감 허준으로 하여금 광해군이 동해구, 동, 저기 동의보감을 만들게 허준에게 이제 어, 완성해라 이런 식으로 시키게 되죠. 그래서 동의보감, 광해군. 우리 풍토에 맞는 농법서, 그렇죠. 농사직설, 농사직설, 향약집성방, 칠정산 나오면 세종이죠. 이게 맞는 거죠. 그래서 오 번이 맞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 때 문제를 푸는 거에서만 끝내지 마시고 이렇게 키워드 잡고 좀 꼼꼼하게 시간을 좀 더 들여서라도 선지 하나하나 이렇게 체크를 하다 보면 계속 그 선지가 계속 로테이션, 로테이션으로 나오기 때문에 선지로 꼼꼼하게 이게 어느 왕 때인지 지금 저랑 면제, 묻게 면제, <laughs> 면제란다. 문제를 몇 개 풀면서도 동의보감 뭐 이런 식의 개미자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복습하시고 계속 계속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문화 파트라서 여러분들이 좀 정리하실 내용이 꽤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교재 보시면서 반드시 문화 파트는 그림, 실제 앙부일구 자격루가 어떻게 생겼는지 눈으로 보시면서 이런 문화재 파트는 반드시 한능검에서는 자료로 제시하기 때문에 꼭 눈으로 보시고 연결해서 한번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에듀윌.